무빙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초창기죠. 첫 주 때 생각보다 이거 재밌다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역시 아니나 다를까 많은 분들의 입소문이 퍼지면서 화제성 1위 드라마가 됐죠. 그래서 아주 인기를 끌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어떻게 보셨나요? 고윤정 팬 됐다고요? 저 솔직히 소신발언 해도 됩니까? 재밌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재밌었는데, 마지막 3개는, 마지막 이제 주차에 3개가 동시에 공개됐잖아요. 그 정원고에서 이제 다 모여서 전투를 벌이는데, 솔직히 거기선 좀 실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로 보면 재밌었어. 너무 재밌고 너무 잘 만든 드라마인데 마지막 그 3개가 너무 아쉬웠어요. 좋았던 거는 뭐냐면은 이 드라마가 아주 재밌었던 거는 일단 배우들의 연기가 너무 좋았다. 이거는 뭐 다들 부정할 수 없고, 그리고 이야기가 아주 탄탄하다. 제가 이제 좋아하는 류의 어떤 그 차곡차곡 이 등장인물 한 명 한 명의 이야기를 천천히 쌓아가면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한 명 한 명 이 캐릭터에 몰입하면서 후반으로 갈수록 이 사람들의 행동이나 어떤 선택들에 되게 몰입하게, 그래서 폭발력 있게 이제 거기에 딱 드라마에 몰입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드라마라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게 어쨌든 능력자들의 이야기지만 사실 휴머니즘이 좀 있는 휴먼 드라마잖아요. 가족 드라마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능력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야기가 탄탄해서 유치하거나 뭐 애들 보는 드라마 같지 않고 제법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였다. 근데 이제 제가 아쉬웠던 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 오해하지 마세요. 이 드라마를 지금 깎아내리려는 게 아니라 너무 좋았는데 다 전체적으로 보면 너무 재밌었어. 재미있는 드라마지. 근데 이제 마지막에 제가 뭐가 아쉬웠냐면 이 분배가 제 생각이에요. 이 구조적으로 배분이 좀 아쉬웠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대했던 이 분배는 뭐냐면은 마지막 이제 그렇잖아. 우리가 한 명 한 명 이제 서사를 다 이제 쌓았잖아. 그쵸? 구룡포 있고 돈가스 누나, 그리고 김두식 있고, 뭐 전개도도 있고 막 있잖아. 김성균 아저씨도 있고, 그리고 뭐 담임 선생님도 있고, 북한 사람도 있고 다 있잖아. 다 쌓았어 이제 서사를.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나는 어떤 걸 기대했냐면 이제 정원고에 다 모이잖아. 거기서부터는 집중력 있게 딱 그 정원고 이야기로 딱 채워질 줄 알았어. 근데 제가 아쉬웠던 거는 거기서 갑자기 거기서도 그 마지막 세계에서도 뭔가 이렇게 가나 싶으면 갑자기 또 플래시백 돼서 북한 얘기 나오고, 또 뭔가 하려고 하면 자꾸 또 북한 얘기 나오고 이러니까 뭔가 이게 엔딩, 이게 시즌, 이게 그 무빙의 마무리라고 하기에는 뭔가 또 뒤에 뭔가 또 계속 이어지는 듯한 느낌? 그리고 전개가 이제 거기서는 좀 그 밀도 있게 갔으면 좋았는데, 그러니까 시간을 끌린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과거로 가는 그 북한 병사들의 얘기도 과거로 좀 시간이 끌리지만 이 느려 좀 뭔가 이 다이나믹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액션이 나오고 한 번 액션 틱 잠깐 하고 뭐 이렇게 북한 병사가 막 찾으려고 느릿느릿 또 막 걸어가서 쓱 둘러보고 막 이런 거 있지. 이런 씬들. 그러니까 좀 밀도 있게 갔으면은 그런 거 좀 빼도 되는데, 그리고 또 하다가 또 뭐 CCTV 찾으러 또 그 한효주가 또 느릿느릿 이동하고 막 이런 거에 너무 시간이 막 늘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나는 그 북한 병사들 얘기도 차라리 앞에서 다 쳐내고, 그러니까 마지막 그 마무리 정원고 갔을 때 북한 병사 서사로 빠지지 말고 앞에서 북한 병사 얘기를 쳐내고 정원고에서는 이제 그 우리가 다 그 서사를 북한 얘기도 알고 이제 다 아는 상황에서 딱 거기서는 걔네들이 이제 다 모여서 이제 짜자작 펼쳐지는 요거 밀도 있게 쫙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앞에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전개도 씨는 뺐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보고 생각한 건데 전개도 캐릭터는 굳이 빼도 됐겠다 싶어요. 그러면은 전개도 에피소드가 없어지잖아? 하나나 두화 정도가 이제 비잖아? 그리고 그 부분을 북한 이야기, 북한 병사 이야기로 좀 더 채웠으면 거기에 채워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정원고에서 모였을 때는 북한 병사 이야기로 빠지지 말고 그냥 그 안에서 펼쳐진 이야기들로 밀도 있게 딱 갔으면 훨씬 더 재밌지 않았을까. 그게 제 개인적인 아쉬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북한의 서사도 있는 거 좋다니까. 원래 악역들도 서사가 있어야 재밌어. 그래야 더 이 드라마가 풍성해져. 원래 앞에 서사를 많이 쌓아놔야 뒤쪽으로 갈수록 이 폭발력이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항상 슬램덩크를 좋아하는 이유는 슬램덩크에는 북산 애들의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야. 거기 보면은 번덕규 이야기도 있죠. 황태산 이야기도 있죠. 윤대협 이야기도 있죠. 산왕공고 이야기도 있죠. 다 이야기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슬램덩크를 볼 때 재밌게 보는 거야. 얘네도 단순히 주인공들에 맞서는 애들이 아니라 얘네도 나름의 여기서 이겨야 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딱 붙었을 때 어느 쪽 그게 딱 이제 기대가 되는 그런 게 있잖아. 그래서 나는 북한 병사들의 이야기도 와닿았거든. 양동근의. 근데 그게 이제 마지막 3부에서 다 한 명 한 명 훑다 보니까 그러니까 약간 끝나고 나면 차라리 안 했으면 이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있는 게 좋잖아? 그러니까 앞에서 이 정원고에 모이기 전에 북한 서사를 다 끝내고 정원고에 모였을 때는 그냥 서사 이제 과거 이야기 하지 말고 좀 더 타이트하게 딱딱딱 갔으면 어땠을까? 그래서 마무리는 좀 아쉬웠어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사실 그 북한 병사들의 이야기도 나름 파고들면 좀 정서적으로 괜찮은 이야기들이었는데 이게 어쨌든 정원고 싸우면서 이 병사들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니까 한 명 한 명 짚잖아. 그 덩치 큰 사람 이야기도 있고 박휘순 씨 캐릭터 이야기도 있고 양동근 씨 이야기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겉핥기야. 그래서 이제 앞에서 좀 그거를 빠르게 앞에서 좀 쳐냈으면 어땠을까? 내가 보기엔 분명히 쳐낼 만한 타이밍은 있었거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웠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들으면 무슨 이 드라마가 되게 망한 그런 거 아닙니다. 근데 저는 되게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다는 거야. 근데 번개맨, 난 아직도 번개맨은 잘 모르겠어요. 그건 없애는 게 나는 나았다고 봐요. 왜냐면 얘가 굳이 한 게 없거든. 마지막에 그거 번개 한번 쏘긴 하는데 딱히 한 게 없어. 딱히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는 뭘 했나 싶기도 해요. 예. 아, 나는 박수매는 괜찮았어. 나는 박수매는 괜찮았다니까. 근데 이제 그 앞에 이야기를 따로 에피소드를 빼서 북한 에피소드가 한두 화 정도는 북한 에피소드들로만 채웠어도 괜찮았겠다 싶은 거야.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무조건 시즌이 이제 다음에 나와야 되는 게 뭐냐면 떡밥이 너무 아직 풀리지 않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뭐냐면은 일단은 프랭크가 어떻게 됐는지 <laughs> 프랭크가 갑자기 잊혀졌거든? 프랭크가 마지막에 잠깐 엔딩 때 나오는데 이제 프랭크 이야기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반장도 어쨌든 올라갔잖아. 그래서 이제 반장 아저씨, 반장이 이제 어떻게 하는지 나와야 되고, 그 학폭당하던 애도 어쨌든 뭔가 있는 애잖아. 거기서 마지막 엔딩이 나오잖아. 그거에 대해서도 풀어야 되고, 그 사람이 어쨌든 그 앞에 복선이 좀 있는 게 걔가 전학 올 때 그 김종수 아저씨가 그 경비원 아저씨잖아. 그 아저씨가 국정원 아저씨인데 그 아저씨가 좀 놀래거든, 이렇게 보면서. 그러니까 다 이게 앞에 복선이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도 좀 풀어야 되고 프랭크 이야기도 좀 해야 되고 할 게 많아. 근데 엔딩은 깔끔했어. 그러니까 그런 정원고에서 이야기들 다 정리되고 두식이 아저씨가 이제 가족 만나러 오고, 그 다음에 그 구룡포가 그 북한 병사 종업원으로 쓰고, 그 다음에 그 킁킁이 아저씨 코 부수고, 이런 엔딩은 되게 좋았다. 그런 거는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됐는데 아직 풀지 못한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다 풀어야 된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아쉬웠던 거는 어쨌든 능력자들이 이제 싸우는 거잖아. 근데 요거는 좀 나의 욕심인데, 그러니까 능력자들이 모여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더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물론 뭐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능력자들이 액션을 하는데 그러니까 단순히 좀 더 과격하고 날고 이런 거 말고 좀 더 영리하게 액션 시퀀스를 짜는 게 어땠을까? 좀 더 영리하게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도 있잖아. 그러니까 다 따로 싸우잖아. 따지고 보면. 물론 마지막에 박수 치는 애를 잡으려고 이제 구룡포랑 누구죠? 반장 아빠가 같이 싸우긴 하지만 거기서는 딱히 뭐 능력의 콜라보가 나오진 않는데, 예를 들면은 뭐 한효주 씨의 어떤 그 오감을 다 이제 발산할 수 있는 그 능력치와 뭐 다른 능력치가 콜라보가 돼서 뭔가 같이 하는 뭐 그런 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웠다. 물론 이건 나 욕심이야, 욕심. 욕심이야. 아, 이거 근데 또 충분히 재밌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쉬웠다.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진짜 잘 만든 드라마였고, 그리고 이 드라마가 어쨌든 능력자들을 주제로 하고 있지만 그게 중요한 드라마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주요 주제는 어쨌든 휴먼 드라마잖아요. 북한 병사 이야기도 그렇고 이쪽 아래쪽 이제 능력자들의 이야기도 그렇고 어쨌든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다 싸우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비추어 봤을 때 충분히 충분히 잘 만들고 재밌는 드라마였다. 그래서 근래 보기 드문 아주 재밌는 드라마였고, 엔딩이 아쉬웠지만, 그러니까 엔딩이라기보다는 뒤에 정원고에서의 그 여러 가지 연출이나 전투들은 좀 아쉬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딩은 깔끔했다. 구룡포 이야기 빼고 별로였다고요? 아니요, 저는 구룡포 이야기도 좋았고요. 저는 김두식하고 한효주 씨 처음에 만났을 때는 영화 보는 것 같았어요. 멜로 영화 같았어. 너무 좋았어. 그리고 초반에 이 무빙에 이제 그 고등학생들 고윤정이랑 이제 봉석이 얘기잖아요. 그거는 풋풋한 어떤 첫사랑 같은 이야기라서 너무 좋았고, 거기서 이제 조인성하고 한효주로 넘어가니까 갑자기 멜로 영화같이 딱 넘어가서 너무 좋았고, 구룡포는 또 나름 그 쌍남자스러운 어떤 그런 이야기라서 그것도 재밌었어요. 저는 이재만 이야기도 괜찮았어요. 다만 저는 항상 말하지만 그런 캐릭터 하나하나가 다 좋았는데, 북한 병사도 그런 식으로 따로 에피소드를 뺀 다음에 걔네 나름의 어떤 당위성을 부여한 다음에 그래서 정원고에서 만났을 때는 북한 병사로 자꾸 플래시백 하지 말고 다 같이 그냥 우당탕탕 하는 좀 밀도 있게 딱 정원고 이야기만 딱 나왔으면 훨씬 더 좋았겠다라는 아쉬움. 그 정도의 아쉬움입니다. 예. 아, 왜냐면은 정원고에서 자꾸 한 번 딱 때리고 또 과거 얘기. 그러다가 또 뭐 좀 싸울라 치면은 좀 이제 액션 한 번 싸우면 뭐 한 대 이렇게 초 한 번 쏘고 갑자기 또 다른 쪽 딱 넘어가더니 CCTV 막 이렇게 찾고 느리느리 CCTV 찾고 있고. 그러니까 뭔가 자꾸 그리고 또 뭐 막 싸우려고 한 번 딱 하니까 갑자기 딱 강훈이 아빠 잡더니 강훈아! 이러면서 막 뛰어가. 근데 한참 뛰어. 언제 와 이 아저씨. 원래 빠른데 씨. 강훈아! 이러면서 막 한참 뛰어가지고 오질 않아. 아, 그리고 계속 가. 또 싸우려고 그러면 또 넘어가더니 그 박휘순 아저씨 북한 병사가 또 오더니 슥 한번 자기 병사 죽은 거 쓱 한번 보고. 그러니까 이런 식인 게 너무 그러니까 좀 약간 답답하게 느껴질 정도로 뭔지 알지? 그러더니 또 막 싸우려 그러면 또 박휘순이 올라와야겠다 뭐 이러고. 그러니까 계속 뭔가 그러니까 회상씬도 나름 보면은 드라마가 괜찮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돼. 오해할 수 있어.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아쉬움이 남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재벌집하고 비슷하죠. 재벌집 막내 아들도 앞에 너무 재밌었잖아. 근데 엔딩 거기 근데 그쪽 엔딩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잘 마무리됐어. 예, 그거랑 비교하는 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재밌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반장이랑 요거 찍는 분도 나는 그분들의 역할이 좀 더 됐었어야 된다고 봐. 내가 보기엔 뭔가 있었어. 반장 친구랑 이렇게 막 숨어있는 두 명 있죠. 그분들도 내가 보기에는 뭔가 있어. 역할이라는 게 뭐 능력자라기보다는 그 안에서 걔네가 그 일반인으로서 뭔가 하는 게 분명히 있었을 텐데 내가 보기엔 편집했나? 왜냐면은 그냥 숨어있다가 나오시잖아. 괜히 거기에 들어가 있진 않을 거란 말이야. 뭔가 역할이 있었을 거야. 내가 아까 그 능력자들은 그 반장, 그 방기수랑 그런 사람들은 뭐냐면은 내 생각이야. 능력자라기보다는 능력자가 아닌 거지. 능력자인 줄 알고 뽑았는데 그냥 일반인 치고 센 거? 뭐 이런 느낌이어서 탈락 뭐 이런 느낌 아닐까? 그래서 그냥 졸업하고 취직해라 뭐 이런 거 아니야? 난 모르겠다. 아무튼 재밌었다. 너무 재밌었어요. 봉석이 너무 어벙하게 나온다고요? 그게 매력, 그게 봉석이잖아. 어벙한 게 봉석이 매력 아니에요? 그거 귀엽다는 사람도 많아요. 아, 근데 여러분들 전체적으로는 너무 재밌게 봤고, 저는 솔직히 그때 예전 무빙 제 초반에 첫 주 나왔을 때 감상평을 했잖아요. 그때도 말했지만 나는 이거 무빙 그 예고편 보고 이 드라마 망할 줄 알았어. 그리고 되게 못 만들 줄 알았어. 유치할 줄 알았어.
근데 너무 잘 만들어서 그때 감상평에서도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거 너무 재밌다고 제가 추천을 해드린 거예요. 진짜로. 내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나와서 초반부에. 그래서 그때 감상평을 만든 게 많이 보시라고. 그때 내가 영상에서도 재밌다고 많이 보라고 했잖아. 역시 이러니 저러니 해도 영화나 드라마는 결국 뭐 CG 어쩌고 저쩌고 뭐 해도 뭐 능력자들 소재가 어쩌고 저쩌고 해도 그냥 이야기의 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이걸 우리가 몰입할 수 있느냐 없느냐. 난 진짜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캐릭터에 우리가 몰입할 수 있게끔 딱 이렇게 집중도 있게 해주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요것도 이제 별점을 매겨야죠. 드라마 별점이 또 있거든요. 영화는 표값이지만 드라마는 10점 만점에 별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오랜만에, 드라마는 진짜 오랜만에 별점 매기네. 9점? 아, 9점까지는 아니야. 8점? 8점도 괜찮은데. 8점? 더글로리보단 재밌게 봤는데. 무빙 8점이다. 무빙은 8점. 적당하다 8. 신선하잖아. 신선하잖아. 7점 주기에는 여기보다 훨씬 재밌게 봐서. 몇 점부터 재밌냐고요? 그냥 보기에 따라서는 다 재밌어. 보기에 따라서는 다 재밌는데. 지리산? 아, 솔직히 냉정히 그냥 지리산만 딱, 냉정히 보면 1점까지, 1점은 아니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기대해가지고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재밌겠다. 너무 기대했어. 그러니까 나를 너무 실망시켜서 1점이. 솔직히 냉정하게 그냥 단순 비교하면 1점까지는 아니야. 근데 진짜 나는 너무 배신감 느낄 정도여가지고.